안녕하십니까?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 김형중 목사입니다. 창세기 45장부터 47장을 읽습니다. 세상은 손에 가득 쥐고 사는 것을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평생 손에 쥐기 위해 살지만 정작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존재. 욕심으로 인생을 험하게 살았던 야곱의 마지막, 그리고 그가 뿌린 씨앗들의 열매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거두시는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요셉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커밍아웃하자 형들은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합니다. 이제 죽었구나 생각하고 있는 형들에게 요셉은 말합니다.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이 소식을 들은 바로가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애굽으로 오라고 명령합니다. 기구를 아끼지 말고 내려오라는 말은 애굽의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 기구나 그릇들 가나안에 두고 오는데 지체하지 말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 요셉은 형들에게 다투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형들이 가면서 이 책임을 회피하며 서로 정죄하지 못하게 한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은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로왕이 보낸 그 수레를 보고서야 이 말이 사실임을 알게 됩니다. 이 모습에는 놀라운 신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애굽인의 입장에서는 이 미천한 히브리인들에게 화려한 애굽의 수레는 어울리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자격이나 조건에 상관없이 어울리지 않는 영광을 받게 되는 이 모습은 미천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은 어울리지 않지만 예수님을 통해 영광스러운 자로 삼아주시는 모습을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룰 때까지 그곳에 머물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려면 10달을 어머니 뱃속에서 자라듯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애굽에서 그렇게 준비되어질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끝까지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드디어 야곱과 요셉은 조우합니다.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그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을 웁니다. 이어 요셉은 가족들에게 바로를 만나 해야 할 말을 일러줍니다. 바로 목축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밝히라는 것입니다. 당시 애굽의 사람들은 목축업을 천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목축하는 민족에게 침입을 자주 받았기 때문이다. 또는 나일강을 중심으로 하는 농경 문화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종교적인 이유인데 자신들은 소를 숭배하는데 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소를 잡아먹으니 혐오할 수밖에 없었겠죠. 어쨌든 애굽 사람들과의 충돌을 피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어가려는 요셉의 의도가 돋보입니다. 또한 이들이 머물게 될 고센 땅은 애굽의 중심지와 조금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 자신들의 순수성을 지키기에 아주 적합한 땅이었습니다. 더욱이 애굽과 가나안의 국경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훗날 이들이 가나안으로 이주하기에 아주 용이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잘 드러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준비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즉 애굽에서 나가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염두에 둔 행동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셉이 일러준 대로 바로에게 말을 한 형들은 레가 그것을 창조했다는 이름의 라암셋, 즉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평평하고 비옥한 땅입니다. 이어 바로에게 야곱은 130년의 험악한 삶을 살았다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이 말은 자칫 허무주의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인생의 허무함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었음을 고백함으로 이 권력의 최상부에 있기에 인생을 영원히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그 바로에게 인생은 돌아갈 본향이 있는 나그네 삶이다 라는 사실을 말한 것입니다. 온 땅의 기근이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요셉은 돈을 받고 곡식을 내주고 그 다음에는 가축을 받고 내주고 그리고 땅을 받고 곡식을 내어주게 됩니다. 이로써 애굽의 모든 땅은 바로 왕의 재산이 되었습니다. 당시 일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땅이 지방의 권력자들보다는 중앙의 왕의 재산으로 속해 있는 것이 훨씬 유리했습니다. 일종의 토지개혁을 한 겁니다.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곡식의 씨앗을 내주고 추수한 곡식의 5분의 1을 세금으로 거두는 조세법까지 확립하게 됩니다. 그러니 바로가 요셉을 좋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야곱의 고백이 귓가에 울립니다. 이 세상은 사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한 톨스토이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사람의 인생을 잠시 스쳐가는 순례자, 여행객으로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이 땅의 것들에 집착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한다는 요한 사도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십시오.